안녕하십니까. 라인댄스 강사 소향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배우실 곡도 32카운트의 4짜리입니다. 태그나 restart 없고요. N박자가 많아요. 그 대신에 N박자가 많은데 그 박자 하나하나 밟아주면서 천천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 들어갑니다. 오른발부터 heel이에요. Heel, and heel, and heel. 훅입니다. 그대로 끌어와서 앞으로 forward shuffle, shuffle step, 왼발 pivot turn 180도 뒤로 돌아보면 되겠죠? 스텝 찍고 방향 틀어서 180도 돌면서 체중 이동. 오른발에서 끝납니다. 자, 카운트로 한번 해볼게요. 1 and 2 and 3, 4예요. 5 and shuffle, 5 and 6, 7, 8. 여기서 박자 맞추기 조금 힘들죠? N박자는 스텝이 계속 있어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과 N박자도 스텝이 있고요. 그대로 N박자 없이 카운트로 갈 때는 약간 반박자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 보세요. 1 and 2 and 3, 4, 5 and 6, 7, 8입니다. 박자 조금 한 번 더 해보시겠다고요? 그럼 저와 함께 한 번 더 해볼게요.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자, 두 번째 섹션 바로 갈게요. Dialogue예요. 여기서 N박자 들어가요. 1, 2 and 사이드 3 and 4, 5, 6, 7 and 8. Chassé 스텝, chassé. 자, 한번 가볼게요. Dialogue로 가볼게요. 자, 스텝, no, step, side, behind, side, cross, side, chassé. 여기까지가 세 번째 섹션, 두 번째 섹션, 두 번째죠, 두 번째. 자, 카운트를 한번 가볼게요. 자, 왼발 뒤에 있었어요. 1, 2 and으로 갈까요? 시작. 1, 2 and 3, 4 and 5, 6, 7 and 8이에요. 리듬 타야 돼요, 리듬. 리듬을 꼭 타셔야 돼요. 자, 대각선 가요. 대각선 사이드예요. 1, 2 and 3, 4 and 5, 6, 7 and 8.
자, 첫 번째, 두 번째 섹션 같이 카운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2, 2, 3, 4 and 5, 6, 7 and 8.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2, 2 and 3, 4 and 5, 6, 7 and 8. 자, 세 번째 섹션 갑니다. Cross weave step이에요. Cross, side, behind, 그대로 왼쪽 90도 forward, 180도 90도 pivot turn, cross shuffle까지. Cross shuffle까지 오는 거예요. 자, 가보도록 합니다. 카운트 갈게요. 1, 2, 3, 4, 5, 6, 7, and 8. 자, 이 스텝은 많이들 하셨던 스텝이에요. 자, 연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연결해서 카운트로 가봅니다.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2, 2 and 3, 4 and 5, 6, 7 and 8, 3, 2, 3, 4, 5, 6, 7 and 8. 자, 4, 2 마지막 네 번째 섹션 갑니다. 자, 네 번째 섹션은 늘 같이 했던 스텝처럼 쉬워요. 자, side step, 왼쪽 스텝 터치, 왼쪽, 오른쪽 스텝 터치가 아닌데 여기서 박수, clap을 쳐줄 거예요. 여기서 용어는 박수를 갖다 clap이라고 그래요. 자, 1, 2, 3, 4예요. 그대로 왼발 forward step, 오른발 forward step, 90도 pivot turn, 자, 터치까지 와주시면 돼요. 자, 카운트 한번 가볼게요. Cross shuffle에서 오른발 이렇게 끝났어요. 왼발 풀어줘야 되겠죠? 1, 2, 3, 4, 5, 6, 7, 8입니다. 자, 마지막 세션은 어려운 스텝이 없어요. 스텝 터치, 스텝 터치, forward step, 90도 pivot turn에서 터치하시면 끝이에요. 자, 처음부터 저랑 카운트로 4면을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2 and 2, 3, 4 and 5, 6, 7 and 8, 3, 2, 3, 4, 5, 6, 7 and 8, 4, 2, 3, 4, 5, 6, 7, 8. 이면 1 and 2 and 3, 4, 5 and 6, 7 8, 2, 2, 2 and 3, 4 and 5, 6, 7 and 8, 3, 2, 3, 4, 5, 6, 7 and 8, 4, 2, 3, 4, 5, 6, 7, 8. 3면 1 and 2 and 3, 4, 5 and 6, 7 and 2, 2 and 3, 4 and 5, 6, 7 and 8, 3, 2, 3, 4, 5, 6, 7 and 8, 4, 2, 3, 4, 5, 6, 7, 8입니다. 다시 갈게요. 3면 1 and 2 and 3, 4, 5 and 6, 7 and 2, 2 and 3, 4 and 5, 6, 7 and 8, 3, 2, 3, 4, 5, 6, 90도였어요. 4, 2, 3, 4, 5, 6, 7, 8. 아까 3면에서 90도인데 제가 180도 돌려고 그랬죠? 그거 아니에요. 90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면을 돌았어요. 자, no tag, no restart예요. 태그 없고 restart 없어요. 그래서 음악 처음부터 끝까지 가시면 되고요. 자, 이제는 저와 음악과 함께 연속해서 두 번을 반복해서 습득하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우리 어르신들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요.